기억은 희미해질 수 있어도 기록은 영원하다. 스포츠 세계에서 선수들이 기록을 반가워하면서도 두려워하는 이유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이 케이비오 한국야구위원회 리그 정규 시즌이 막을 내렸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불명예, 이색 기록왕들을 조명해본다. 삼진 아웃왕 한유섬, 나성범. 이번 시즌 삼진 아웃왕 타이틀은 좌타자인 에스에스지 한유섬과 기아 나성범이 가져갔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동갑내기이기도 한둘은 나란히 스물한 개의 홈런을 치면서도 총 백삼십칠 번 삼진 아웃을 당했다. 한유섬에겐 개인 통산 한 시즌 최다 삼진 아웃이었다. 밀도로 따지면 한유섬의 삼진 아웃 확률이 더 높았다. 그는 이번 시즌 백삼십오 게임 총 오백사십오 번 타석에 들어서 삼진 아웃으로만 백삼십칠 번 침묵했다. 타석에 선 네 번 중 한 번은 삼진 아웃으로 물러난 것이다. 삼진 아웃 확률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나성범은 이번 시즌 백사십사 게임 총 육백사십구 번 타석에 들어섰는데 삼진 아웃 확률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은 한유섬에게 약 사 퍼센트포인트 뒤졌다. 나성범은 작년엔 엔씨 소속으로 백오십오 번 삼진 아웃을 당했다. 작년 대비 일관성에선 나성범이 앞섰다. 당시 팀 동료였던 에런 알테어 백오십육 개에 이어 케이비오 리그 전체 이 위였다. 개인 통산 한 시즌 최다였다. 반면에 한유섬의 작년 삼진 아웃은 구십육 번에 그쳐 리그 십육 위였다. 가장 많이 맞은 남자 채은성, 최재훈. 엘지와 한화의 우타자 채은성 삼십이, 과 최재훈 삼십삼, 은 올해 팀을 위해 몸에 맞는 공을 가장 많이 견뎌낸 사구, 사구, 왕이었다. 그들은 올 시즌 총 이십일 번 몸에 야구공을 맞았다. 채은성 백이십육 게임, 은 육 게임당 한 번, 최재훈 백십사 게임, 은 약 오 게임당 한 번꼴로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공이 몸에 닿은 것이다. 올해 두 선수는 지난 사 년 연속 사구왕으로 군림하는 맷집을 과시했던 에스에스지, 전 에스케이, 최정을 밀어냈다. 최정은 이천십팔 년 스물세 개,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개, 이천이십 년 스무 개, 이천이십일 년 스물두 개 시즌 동안 가장 많이 맞은 선수로 이름을 남겼다. 올해엔 열아홉 개에 머물러 상대적으로 부진했다. 병살왕 페르난데스. 올 시즌 병살타로 팀에 가장 자주 찬물을 끼얹은 타자는 두산의 좌타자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삼십사 이다. 그는 올해 서른네 개의 병살타를 때려 이 위 이대호, 롯데 스물여섯 개 보다 여덟 개 더 많았다. 페르난데스는 작년 스물다섯 개, 과 재작년 스물여섯 개에도 병살왕으로 불명예 군림했다.
하지만 두 해 모두 뜨거운 활약으로 병살타 기록을 만회했다. 작년 영 점 삼일오, 십오 홈런, 팔십일 타점, 칠십삼 득점, 과 재작년 영 점 삼사영, 이십일 홈런, 백오 타점, 백사 득점, 에 맹활약하며 팬들로부터 대수양으로 불리기도 했다. 이천이십 년엔 역대 케이비오 리그 외국인 선수 단일 시즌 최다 안타 백구십구 개 기록을 세우며 그의 응원가 내용 안타를 날려버려에 완전히 녹아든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올해도 준수한 성적 영 점 삼영구, 육 홈런, 칠십칠 타점, 오십이 득점을 작성했지만 작년과 재작년에 비해선 위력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다. 그래서 올 시즌 그의 재계약 전망이 밝지 않다고 전해진다. 뜬공왕 송성문. 키움의 좌타자 송성문 이십육 은 올 시즌 하늘 높이 공을 가장 많이 쏘아 올린 타자가 됐다. 그는 올해 백사십이 경기에 출격해 백구십팔 개의 뜬공을 날렸다. 경기당 일 점 사 개에 가까운 공이 상대편의 제물이 된 것이다. 그는 뜬공 이 위, 백칠십칠 개, 인팀 동료 이정후를 스물한 개 차로 따돌렸다. 송성문 이전의 압도적인 뜬공왕은 현재 엠엘비, 미 프로야구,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뛰고 있는 팀 선배 김하성, 이십칠, 이었다. 김하성은 이천십사 년 넥센, 현 키움에 입단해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 무대에 도전하기 전까지 이천십육 년 이백 개, 이천십칠 년 이백이 개, 이천십팔 년 백구십 개, 이천이십 년 이백일 개 시즌의 뜬공왕 타이틀을 거머쥔 바 있다.